네, 안녕하세요. 해품은농장입니다. 저는 지금 김장배추밭에 와 있습니다. 심은지 40일 된 배추고요. 지금 한창 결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부분에 몇 포기가 마그네슘 결핍 증상이 있어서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. 여기에 추가로 칼슘과 붕소도 함께 넣겠습니다. 칼슘은 무름병 예방에도 좋고요. 그리고 결구도 잘 되게 도와줍니다. 그리고 붕소는 칼슘 이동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붕소도 함께 추가를 해서 방제를 하겠습니다. 먼저 분무기에 물 20리터를 넣겠습니다. 예, 퇴비차. 퇴비차는 저희 농장에서 직접 만든 겁니다. 퇴비차, 미생물이 듬뿍 든 퇴비차를 간단히 말씀드릴게요. 퇴비차는 저희 농장에서 직접 만들었습니다. 퇴비차에는 기존의 가축분 퇴비, 부숙이 된 시중에서 판매되는 가축분 퇴비에 칼슘, 마그네슘, 붕소, 미량요소, 그리고 복합비료 이렇게 넣어서 만든 겁니다. 원리는 녹차 티백 아시죠? 뜨거운 물에 녹차 티백을 넣으면 그 우려나온 녹차를 마시듯이 퇴비차도 그런 원리로 만든 것입니다. 미생물이 많이 들어있어요. 칼슘 40g, 그리고 마그네슘 소량입니다. 마그네슘 10g, 붕소는 소량으로 넣겠습니다.
이 정도. 그리고 미량요소 소량. 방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40일 된 배추 마그네슘 결핍 증상 방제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. 다음에는 노균병 예방을 위해서 방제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